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뭐 저는 한 번씩 이렇게 와이프가 드라마를 하도 좋아해서 드라마를 좀 봅니다. 자, 드라마를 보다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 빨간 풍선이라고 그 집안 전부가 다 바람 피우는 드라마예요.
음,
그러니까 뭐 자매 둘이가 바람 피우고 뭐 하여튼 하는 집안이야. 아빠도 바람 피우고 딸내미 둘이도 바람 피우고 막 집안은 완전히 콩가루 집안인데 <laughs> 그 내용 중에 굉장히 의미심장한 내용이 하나 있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자녀들이 이렇게 밥을 먹다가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린 너무 가난하잖아요. 상대적으로. 지붕이 맨날 흔들리고 대문이 막 떨어져 나가고 너무 가난하다. 그래서 어디 가서 뭔가 이렇게 내가 자부심을 가지고 어떻게 이야기를 못하겠다. 너무 쪽팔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빠가 뭐라 그러냐면, 아빠가 거기다 답변, 아빠도 바람꾼입니다.
음,
바람돌인데 뭐라 그러냐면, 딸들아, 아들아, 대부분 사람들은 병원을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는 내 식구 전부가 건강하지 않니?
음, 음,
음,
야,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건강하다는 것은 평균 이상이란 거다. <laughs> 우리가 중산층이란 거다.
음, 음,
<laughs> 가만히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아니 돈이 없는 건 맞아. 근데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다 병원을 왔다 갔다 해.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네 명은 그냥 슈퍼맨이다. 몸만큼은 건강하지 않냐. 그러면 우리가 중산층이지 어떻게 우리가 가난하냐. 니네 왜 돈으로만 평가하냐. 우리는 상대적으로 상위 10% 안에 들어가는 건강한 가족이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들어봤어요. 맞잖아요.
네.
그렇죠.
왜 돈으로만 얘기하지? 우리한테 뭐가 있다?
건강.
건강.
음,
우리가 무슨 일 하는 사람이에요? 고객의 생명과 고객의 건강을 관장하는 사람이잖아요.
건강을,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말들이 있는 거예요. 뭐다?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 자, 고객들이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힘들어 죽겠어요.
음,
그러면 뭐래라? 염려하지 마세요. 고객님. 고객님은 부자입니다. 몸뚱아리가 건강하잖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그 건강을 지키려면 뭐해라? 컨텀
네.
음,
수세프 수입식 튀김기를 구매해라.
음,
어때요? 이 경제위기에 많은 사람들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몸뚱이 하나만큼은 지키자.
네.
이해갑니까?
네.
자, 돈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몸뚱이를 지키는 게 중요해요.
건강이 중요합니다.
자, 몸뚱이 지키는 거 누가 할 수 있다?
건강입니다.
정인. 자, 정인이 하는 일이 뭐다? 고객의 건강.
건강을 지켜주는
고객의 건강이잖아요. 고객의 건강.
자, 경제가 힘들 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에게 경쟁력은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 그죠?
네.
자, 그래서 건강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도와줄 거냐. 이제 이게 이제 영업의 이제 스킬인데, 자, 지금 한번 잘 보세요. 많은 업종들이 지금 힘들어 하잖아요. 아까 PC방도 예를 들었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다 무너집니다. 자, 다 무너지는데 그 무너지는 이유가 뭐죠? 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음.
자, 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힘들어지는 이유는 뭐다? 소득보다, 수익보다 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인건비일 것이고, 두 번째는 부자재 비용들이겠죠. 자, 근데 튀김 요리를 하시는 가게들을 보게 되면 첫 번째가 인건비였고 두 번째는 기름값입니다. 식용유값. 맞죠?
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있어요. 자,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일단 사람 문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사람 문제는
사람 문제는 열심히 열심히 뭐 모아야죠.
뭐 열심히 합니까? 강변전처럼 하면 됩니다. 강변점.
음.
강변점이 어떻게 하죠? 강변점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죠?
네.
막 바쁜 타임 되면은요, 백화점장도 없고 없어요. 없으면 둘리 아저씨하고 빨간 바지 아저씨 둘이 와가지고 그 막 보조해줘요.
음.
튀긴 거 배달해주고 포장해주고 막 합니다.
음.
누가 한다고요? 그 일을?
동네 사람, 동네 주민이?
동네 주민.
동네 주민이 무임금으로 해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것도 나대경 사장이 전화하는데 부담이 없어. 둘리 사장님 빨리 좀 와주세요 하면 그냥 춘향같이 옵니다.
음.
빨간 바지 아저씨 빨리 와주세요 하면 바로 와서 아무 군소리 안 하고 한 2시간 3시간 해주고 가요.
음.
자, 무슨 말이다? 왜 여러분 알바를 자꾸 쓰려고 그럽니까? 주민들이 다 우리 직원인데. 주민을 뭘로 만들어라? 광팬으로 만들어라. 광팬이 바로 뭐다? 알바다. 이해갑니까?
네.
네.
홍보만 해주는 사람이 아니고 직접 굳은 일을 같이 도와주는 사람들이다. 자, 이게 정인의 능력이에요. 자, 정인의 능력은 뭐다? 놈들은 돈 주고 직원 쓰는데 우리는 뭐다?
광팬.
돈도 안 주고 직원을 쓸 수 있는 능력. 이 정인이 갖고 있잖아요. 우리는 <laughs> 뭘로? 교육을 통해서 그런 광팬을 만드는 방법을 지금 익히고 있다. 그 광팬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굳이 직원이 해야 될 일들을 지금 대처하고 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잘 알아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인건비만큼이나 지금 고비용이 이제 식용유 비용이에요. 자, 식용유 절감이 결국은 지금 현재 튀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주방기기 업체들이 예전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하죠. 예전에는 수직튀김기가 그렇게 경쟁력 없었습니다. 뭐 기름값이 워낙에 쌌기 때문에 뭐 기름값 10통 아끼는 거, 20통 아끼는 거, 뭐 별 겁니까? 라고 했어요. 맞죠? 18,000원짜리 10통 아껴봤자 18만 원이야. 근데 지금 어떻게 되죠?
지금은 75만 원입니다. 10통 아끼는 게 18만 원이 아니고 얼마다? 75만 원. 20통 아끼면 150만 원. 다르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달라졌단 말이에요. 지금 환경이 완전히 달라졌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똑같은 형태로 영업을 한다. 이거 웃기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의 패턴을 바꾸자. 경제 위기는 계속 앞으로 더 심화됩니다. 더 힘들어질 텐데 언제까지 이 기름값으로 어깨가 무겁고 어떻게 힘들게 고달프게 이렇게 생활하실 겁니까? 여기로부터 해방하자. 뭐? 수익 튀김기. 물론 한 번 목돈 들어갈 수 있습니다. 큰 돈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것도 할부로 분산해버리면 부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하지만 기름값이 절감되는 거 150만 원씩 200만 원씩 절감되는 것은 현실이다. 너무나 심플하다. 자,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못한다면 이거는 정말 바보인 거죠. 자, 지금 현재 경제적 위기를 봉착하고 있고 튀김 요리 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지금 어깨 중압감을 갖고 있어요. 자, 이들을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무기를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아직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 이거는 뭐죠?
직무.
직무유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돈을 번다는 개념보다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사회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하는 일이다라는 명분을 좀 고착화했으면 좋겠다. 이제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강이에요. 자, 작업자의 건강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설명드리면 조금 미안하긴 한데, 잘 되는 매장과 잘 되지 않는 매장에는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표정에서 다릅니다. 잘 되는 매장은 표정을 보더라도 거기에 근무하는 점장이나 점주가 굉장히 건강해 보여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장사가 잘 안 되는 매장은 거기에 근무하는 점장이나 점주가 굉장히 아파 보입니다. 진짜 농담 아니에요. 자, 이게 단순히 장사가 잘 된다 안 된다로 끝나는 게 아니고 뭐다? 그의 몸과 얼굴에 비춰지는 건강 상태가 완전히 하늘과 땅이에요. 노동력은 제가 보기에는 강변점이 다른 어떤 매장보다도 한 3배 정도 더 들어갑니다. 왜? 매출이 다른 매장보다도 한 3배, 4배 더 많으니까. 자, 그렇게 노동 집약적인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설렁설렁 웃으면서 즐겁게 합니다. 근데 매출이 안 되는 매장을 가보면은요, 뭐 오는 고객이 없으니까 하는 일도 없어요. 근데 가만히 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환자 같아요. 표정이나 모든 게 환자 같아요. 자, 이게 뭐의 문제죠?
정신의 문제가 맞죠. 정신의 문제가 맞아요. 자, 정신의 문제가 맞지만 그러면 결론적으로 따져볼게요. 또 다시. 그러면 일반 우리 말고 뭐 우리야 뭐 수시튀김기를 쓰고 있고 곧 퀀텀 튀김기를 쓰니까 뭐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일단 몸에는 특별하게 유해 물질이 없잖아요. 자, 그럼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우리 일반 튀김기, 닌나이 튀김기를 쓰고 있는 일반 가맹점들 한번 보자고요.
네.
가게들 어떻습니까? 물론 그들도 돈을 많이 버는 데는 건강해요. 점주가. 근데 돈이 안 되는 데는 그들도 힘들겠죠. 하지만 돈이 되는 매장도 표정으로서는 일그러져 있지 않지만 속병은 어떻다? 심각하죠. 자, 우리는 뭐다? 정의는 가맹점이 잘 되는 가맹점은 겉도 건강하고 속도 건강한데 우리 브랜드 외에 타 브랜드들은 겉만 건강해 보이지 속은 다 이그러져 있다. 왜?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니까. 자, 이거를 내가 뭐라고 던지면 됩니까? 자, 속병까지 좀 건강하게 보이세요. 한마디 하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자, 고객님, 겉은 되게 행복해 보이고 건강해 보이는데 제가 보니까 속은 엉망이네요. 이유가 겉튀김기 계속 쓰시면 이제 겉도 망가집니다. 그래서 뭘로 바꿔라?
수시.
건강튀김기로 좀 바꿔라. 그리고 고객에게도 이제 건강을 선물할 수 있는 이제 중요한 타이밍이다. 이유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잖아요. 어려워졌으면 고객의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뭐 경제적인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지만 고객의 건강만큼 우리가 보증해줘야죠. 챙겨줘야죠. 이해가 나요?
네.
자, 경제도 없고 돈도 없는데 몸까지 안 좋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끝난 거죠. 자, 아무리 경제적으로 힘들어도 내가 건강하면 어떻게든 새로운 재기와 계기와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다른 영역이다. 좀 다른 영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수용하자. 뭐 지금까지는 그냥 단순히 그냥 기계 한 대 판다는 개념을 했다면 이젠 그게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위축되면 몸도 망가집니다. 자, 심리적으로 어려워지면 어떻게 해요? 몸도 사고도 더 많이 나요. 여러분 보세요. 교통사고가 누가 좀 많이 난다? 가난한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질병률, 가난한 사람이 한 10배가 더 높아요. 부자들은 질병 안 나옵니다. 병원을 찾아가서가 아니에요. 스트레스 지수가 낮기 때문에 그래요. 가난한 사람은 모든 근육들이 다 위축되어 있고 세포들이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암 발생률이 높은 거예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돈이 없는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심리적인 중압감, 심리적인 압박 때문에 세포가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혈액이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암 요인들, 암의 물질 요인들이 더 많이 생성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의 경제적인 문제를 풀어줄 수 없다면 적어도 건강 문제만큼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한번 대응해보자. 뭘로? 건강한 튀김, 건강한 튀김기로. 어때요?
네.
명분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위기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좀 더 가열차게 이제 그런 것들을 뭐다? 전도사 입장으로서 한번 전달해 볼 필요가 있다. 자, 이제 정리해보자면 이런 거예요. 자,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자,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몰려든다는 이야기는 그 안에는 미래를 여는 인재들이 들어온다는 이야기예요. 자, 미래 인재들이 들어오지 않고서는 미래가 열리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 혁신적인 사고, 아이디어, 창의력 이걸로만 가지고는 우리가 절대 일류기업 될 수 없어요.
네.
더 많은 사람들, 미래를 열 수 있는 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사람들 말고요. 미래를 혁신하려고 하는 사람. 과거의 능력이 없어도 관계없습니다. 과거의 열정이 부족해도 좋습니다. 그들이 변화해서 미래를 열 수 있는 창의력과 도전의식만 있다면 저는 그걸 훨씬 더 훌륭하다고 인정합니다. 과거에 내가 대단한 게 아니고 대단한 것은 쓰여질지 안 쓰여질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하지만 과거에 피해의식이 있었고 열등의식이 있었고 조금 의기소침했고 능력이 없었지만 그가 변화해서 새로운 창의력으로 도전한다면 오히려 과거에 대단한 사람보다 저는 훨씬 뛰어나다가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이에요. 자, 저한테는 변화된 사람이 필요한 것이 과거에 뛰어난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이해갑니까?
예.
네.
어떤 누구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지금 변화할 사람이에요.
음.
지금 혁신하고 변화할 사람이지 과거의 것을 쓰겠다는 사람은 저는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단 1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요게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변화를 통한 혁신과 창의입니다.
예.
이거 외에는 정의는 절대 일류가 될 수 없다. 우리 구성원 전부가 그래야 되고 앞으로 영입되는 모든 구성원들이 그 사고로, 그 생각으로, 그 문화로 하나가 되어야만 정의는 일류가 되고 여러분들도 일류가 된다. 자, 이해가시죠?
예.
네.
자, 흔들리고 불안한 것은 여러분 경계에 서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무슨 말이다? 내가 흔들리고 불안하다는 것은 경계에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기득권과 새로운 도전에 경계에 서 있기 때문에 당연히 불안하고 당연히 흔들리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이 가장 안정적인 상태인 거예요. 자, 무슨 말이다? 내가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다는 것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자, 흔들리고 변한다는 얘기는 변화의 계기가 나에게 지금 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경계에 있다는 것, 이것 자체가 뭐다? 변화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예.
정의는 지금 엄청난 변화에 지금 경계에 서 있는 겁니다.
네.
자, 경제위기가 오고 있지만 그걸 돌파할 능력이 있고 누군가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누군가가 맞다고 생각하는 그 영역에서 새로운 판을 만들 수 있는 창의력과 도전의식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정인이다. 자, 그래서 새롭게 몰려오시는 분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안내해 주셔야 돼요. 어떤 무기를 써야 된다? 과거의 경험이 아니라, 과거의 실력이 아니라, 과거의 지식이 아니라 뭐다? 지금 당장 변화한 새로운 창의력과 새로운 도전의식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무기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규정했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대단해야 그 대단한 분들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안내할 수 있어요. 나는 별 볼 일 없고 그가 대단하다면 정인은 사라집니다. 정인의 모든 문화는 다 사라져요. 내가 그들을 핸들링할 수 있고 그들을 안내할 수 있는 나에게 뭐가 있다? 창의력과 도전의식, 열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들을 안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네.
네.
과거 것에 집착하지 마라. 과거에 어떻게 살았던 건 저는 별로 관심 없어요. 단 1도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순간 변화할 건지 말 건지가 저는 궁금한 거예요. 뭘로? 열정, 도전의식, 창의력으로 여러분이 변화했다면 그분이 가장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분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에요. 이해가시죠?
네.
자, 오늘 우리가 위대한 선택과 위대한 행동을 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